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건 여기.
오늘은 턱끝 수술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개선될 수도 있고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뭐 옆라인을 봅시다. 나는 이중턱의 턱살이 여기 보통 있겠죠. 그래서 턱끝을 앞으로 전진을 하거나 그런 수술은 잘 없지만 턱끝 길이를 연장하게 되면 피부를 많이 써먹게 되죠. 이러면 좋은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턱끝 수술로 개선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라 턱끝 길이를 뒤로 후진을 하거나 길이를 축소를 한다, 더 짧게 만들어준다고 하면 실제로는 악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받을 수술로 턱살을, 이중턱을 해결할 수 있는지 아니면 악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요. 나는 어디 내 수술은 이거는 좋아지고 이건 조금 나빠질 수도 있지만 나는 한다, 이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V라인 수술은 사실은 인터넷 용어예요. 여러 가지 의미로 쓰는데, 하나는 뭐 이런 T절골을 하고, T절골, 턱끝을 T절골을 하고 사각턱 수술을 하면 V라인이라고 말하는 데도 있고요. 인터넷 용어니까 정해진 게 없어요. 또는 사각턱을 길게 앞까지 해도 V라인 수술이라고 해요. 이 용어가 애매하기 때문에 이 차이점에 대한 의미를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지만, 턱끝 수술 더하기 사각턱 수술이 V라인 수술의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어요. V라인 수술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각턱 더하기 T절골 V라인이라고 했죠. 이 두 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턱끝 수술 T절골만으로 V라인 일부 가능합니다. 물론 사각턱과 T절골 중에 V라인을 더 만들어주는 건 T절골 쪽이 더 강하긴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숙련된 사람이 하면 생각보다 신경손상의 위험성은 높지 않아요. 신경손상의 위험성이 가장 높은 거는 사실은 양악입니다. 양악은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지 않고 뭐 사각턱 수술이나 앞턱 수술, 턱끝 수술, T절골 같은 이유로 신경손상의 확률이 아주 높다, 그렇게 말하는 건 거짓말이지만 확률이 있긴 있습니다. 플레이트나 핀은 보통 티타늄으로 만드는데 이걸 사용하지 않으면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는 철사, 와이어를 사용하는데 티타늄이 훨씬 더 안전하고 결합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해야만 한다고 알면 되겠습니다.
무턱이라고 말하면 무턱이 어떻게 되냐면 옆면으로 봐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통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골짜기가 있는데 이게 없으면 무턱이라고 생각해서 턱끝을 이렇게 만져보고 입술에서부터 턱끝으로 이렇게 쭉 밀어봤는데 여기서 안 걸리고 바로 넘어간다. 그러면 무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턱끝을 뼈를 자르는 절골 수술을 하더라도 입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도 해본 기억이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림 부탁드립니다.